오늘은 5월 25일. 여기는 말바우, 여기는 말바우. 지금 이제 소나무당 동지분들께서, 소나무당 동지분들께서 지금 말바우를 장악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우리는 지금 송영길 대표의 빠른 석방을 요구하기 위해, 고양이 너도 원하고 있지? 요구하기 위해 우리는 가고 있는 것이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것이요. 우와, 저렇게 많은데 3,000밖에 안 한 것이요? 야, 확실히 말바우 시장이 저렴하구만. 얇고 좀 포장해가지고 저런 것도 한 3개 3,000원 받는데 조금 오이가 5개 3,000원밖에 안 받고 있구만. 말바우를 장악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것이야. 어? 말바우를 장악해야 돼. 우리 송영길 대표 석방을 위하여 우리 소나무당 동지들께서 지금 가고 있는 것이야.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족발이 겁나게 맛있게 보이네. 어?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저기였었구만. 말바우 국밥집에. 어? 이 사람들 뭐하는 사람들인가? 고양이가 지금 궁금한 것이야.
잘 먹고 살지?
아주. 이제도 이제 송영길 대표를 하루빨리 석방하라고 간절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이야. 여기로 옮겼네? 자리가 없는 것이야? 우와, 저기서 여기로 옮겼는데 완전 자리가 없는 것이야. 지금 엄청난 것이야. 어이구, 우리도 족발 먹으러 왔는데. 영상은 여기까지 끝.